각자 연구 결과를 보고하도록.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두 가지의 업사이클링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마스크와 가위만 있다면 간단히 머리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마스크 끈을 잘라 총 여섯 개의 마스크 끈을 준비합니다. 자른 끈 두 개를 피셔맨 매듭 묶기 방법으로 엮어서 긴 끈으로 만들어줍니다. 오른쪽의 끈을 위에 올린 뒤 아래에 있는 끈을 밑으로 접어줍니다. 아래로 접은 끈을 다시 왼쪽 위로 올려서 이 구멍에 넣은 뒤 꽉 조여줍니다. 그리고 왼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양쪽을 조여주며 하나의 긴 끈이 완성됩니다. 튀어나온 부분을 가위로 정리하여 하나의 끈으로 보이게 해줍니다. 이런 방법으로 총 세 개의 긴 끈을 만든 뒤 테이프나 집게를 이용해 고정시켜줍니다. 이제 머리를 닦는 방법으로 끈을 꼼꼼히 땋아줍니다. 끝까지 땋았다면 양쪽 끝을 하나로 묶어 풀리지 않게 단단히 조여줍니다. 특별한 방법 없이 묶어주시면 됩니다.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 정리해주면 머리끈 완성! 색이 있는 마스크를 이용해 다양한 머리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안경통을 이용해 액세서리 보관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경통, 수건, 가위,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안경통의 가로 길이에 맞게 수건을 표시한 뒤 선에 따라 잘라서 준비해줍니다. 자른 수건을 돌돌 말아줍니다. 이때 안경통의 높이보다 높지 않게 수건을 말아주세요. 수건이 풀리지 않도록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해줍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돌돌 만 수건을 여러 개 준비해 안경통 안이 꽉 차도록 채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액세서리 보관함이 완성됩니다. 꼭 안경통이 아니더라도 안 쓰는 상자와 헌옷을 이용해서도 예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따라하기 쉬운 방법들이군. 잘했다, 캐니.
감사합니다.
저는 종이를 이용한 업사이클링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컵홀더를 이용해 간단히 냄비 받침을 만들 수 있습니다. 모든 컵홀더의 윗면이 바깥을 향하도록 차례대로 끼워줍니다. 컵홀더 네 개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컵홀더까지 끼워주면 이렇게 별 모양이 나옵니다. 이때 손으로 모양을 다듬어 줍니다. 그러면 완성입니다. 두 번째로 케이크 박스를 이용해 종이봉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케이크 박스, 자, 펜, 마스킹 테이프, 칼, 풀, 가위입니다. 먼저 케이크 박스를 다 펼쳐줍니다. 별 표시가 된 사용할 부분을 제외하고 모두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 박스를 접어 로고가 그려진 앞면의 높이에 맞춰 표시를 한 뒤 일직선으로 날개를 잘라줍니다. 이때 끝부분은 대각선으로 잘라줍니다. 양쪽 모두 잘라준 다음 중간 부분의 겹치는 부분에 점을 찍은 뒤 그 점을 이어서 일직선으로 잘라줍니다. 자른 부분에 반대쪽 부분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연결됩니다. 연결된 부위와 뚫려있는 밑부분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이제 로고가 없는 부분의 양쪽 끝 이 센티미터 위에 표시를 해준 다음 가로 부분의 정중앙에 표시해줍니다. 중앙에 표시해서 삼 센티미터 위에 표시를 해준 다음 각 점을 이어서 만들어진 삼각형 모양을 따라 잘라줍니다.
삼각형 부분을 꽂기 위해서 겹치는 부분에 점을 찍은 다음 원을 따라 잘라줍니다. 이렇게 하면 열고 닫을 수 있는 종이 봉투가 완성됩니다. 스티커를 보관할 수도 있고 편지 봉투로 쓸 수도 있습니다.
페퍼도 잘해왔군. 어스 자네는 내일 발표하도록 하지. 이만 퇴근해.